자, 오늘 소환드루를 좀 플레이를 했었어요. 소환드루를 플레이했는데 좀 기대와는 다르게 좀 생각보다 그렇게 뭐 강력하진 않다. 그리고 뭐 혹시라도 소환드루를 한번 세팅해서 해보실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비추합니다. 네, 혼자 사냥하는 데는 크게 뭐 어렵진 않은데 여러가지 단점들이 좀 많이 보였어요. 뭐 간단하게 어떤 단점들이 있냐, 그 저주를 걸 수 있는 아이템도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제대로 활용을 못합니다. 대표적으로 용병한테 사신의 종소리를 쓰면은 이게 캐릭터가 자체적으로 용원 늑대 빼고는 다 물리 데미지 기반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용병한테 사신의 종소리를 줘가지고 노화 저주를 발동시키면은 좀 더 데미지를 더 잘 넣을 수 있겠다 해서 제가 초반에 그렇게 세팅을 했거든요. 근데 실제로 써보니까 노화 저주를 이 큰 까마귀가 실명을 걸어주면서 저주를 다 지워버립니다. 사신의 종소리의 노화 저주가 생각보다 효율이 좀 떨어지더라. 뭐 다른 옵션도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뱀파장에 생명력 추출 저주를 걸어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피해 증폭 저주를 걸어주는 그런 아이템들도 똑같은 이유로 네, 이 까마귀 때문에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. 그러면 까마귀를 안 쓰면 되지 않냐 생각하시는데 이 까마귀가 어떻게 보면은 주딜이에요. 네, 물론 뭐 영혼 늑대랑 뭐 강포한 늑대랑 회색곰 이런 것도 데미지를 넣지만은 까마귀가 가장 큰 데미지를 많은 데미지를 주거든요. 그래서 이 까마귀를 안 쓸 수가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지금 현재 세팅이 오라를 4오라를 중첩시킬 수 있는 그런 세팅을 했거든요. 무기는 야수를 써가지고 광신오라가 지금 발동되고 있죠. 그 다음에 용병은 이망용병 써가지고 위세오라가 발동되고 있고, 그 다음에 갑옷은 찔레를 써가지고 가시오라가 발동되고 있고, 용병 무기는 긍지를 써가지고 집중오라가 발동되고 있어요. 근데 이 4오라가 발동되지만은 뭐 용원 늑대라든지 그 다음에 광포항 늑대라든지 회색곰 같은 경우는 오라의 영향을 받지만은 이 까마귀 데미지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이 까마귀가 오라의 영향을 안 받습니다. 자, 까마귀들은 오라가 발동이 안 되고 있죠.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오라를 발동시키는 아이템들이 효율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. 스탯을 먼저 봅시다. 자, 힘은 아이템 차용치까지 올려주면 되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야수라든지 그 다음에 수수께끼를 끼고 있어가지고 힘이 좀 올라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힘은 기본적으로 노힘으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보통 여기서 힘제한이 가장 높은 게 그 모나크죠. 그래가지고 이 모나크에 맞춰서 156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. 저는 왜 힘이 180까지 됐냐, 나중에 야수를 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힘이 좀 올라갔어요. 그 다음에 민첩은 하나도 안 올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 올 활력을 찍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활력 수치가 544까지 올라가죠. 아무래도 스킬에 피참이 없다 보니까 이 상태에서 함성을 지르면 2400 정도 나오거든요. 이 정도는 돼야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생존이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그 다음에 마력은 하나도 안 찍고요. 그 다음에 뭐 저항력 수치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아이템을 보시면은 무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야수를 꼈습니다. 네, 야수는 광신오라가 발동되는 것 때문에 일단은 착용을 하고 있는데, 근데 이 광신오라가 소환물들, 늑대라든지 곰돌이 요런 소환물들한테 공격 속도가 올라가는지 그거는 저도 모르겠어요. 왜냐하면은 이 소환물들은 공격 속도 프레임이 제한이 걸려가 있거든요. 그래서 단순히 데미지는 올라가겠지만은 공격 속도가 올라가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제가 눈으로 봤을 때는 공격 속도가 전혀 올라간다는 느낌 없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아까 얘기를 안 드렸는데, 또 하나의 또 이 소환들의 단점이 뭐냐면은 이 소환물들이 뒤에서 너무 닝기적닝기적 거리면서 노는 경우가 있어요. 해골들처럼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 경우도 없고, 결국은 수수께끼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뚜껑은 잘날 뚜껑 꼈습니다. 여기다가 지금 주얼은 그냥 제가 늑두루용 같이 끼다 보니까 공속주얼을 박았는데, 그냥 무난하게 뭐 우음론을 박든지 저항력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것도 괜찮겠죠. 그 다음에 갑옷은 수수께끼를 꼈어요. 그래서 변신하면서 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캐릭터가 앞장을 서서 진행을 하거든요. 텔포 없으면은. 그러다 보면 이 소환물들이 느리게 따라오기 때문에 결국은 본인이 다 사냥을 하고 있고, 소환물들은 나중에 따라와서 데미지를 그렇게 많이 못 주는 그런 현상이 좀 있어요. 제가 봤을 때는 변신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뭔가 액티브하게 딜을 넣는다기보다는 그냥 인간 상태에서 텔포만 잘 써가지고 이 소환물들을 기존의 조폭레크 플레이하듯이 좀 컨트롤 해주는 게 낫지 않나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장갑은 트랑 장갑을 꼈어요. 텔포를 쓰기 때문에 신속도 맞추기 위해서 트랑 장갑을 썼겠죠. 그 다음에 벨트는 one skill 올라가는 수혜 벨트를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. 그 다음에 방패는 영호 모나크, 신발은 스크래치 부츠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목걸이는 마라 목걸이, 반지 한쪽은 조달링, 다른 반지 한쪽은 조달링도 좋고 아니면은 저처럼 발칸링도 좋고요. 그 다음에 swap으로는 콜트함과 그 다음에 용원 모나크 껴줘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불사조를 껴줘서 시체를 통해서 흡입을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요거 늑대의 공격이 보시면 시체를 먹거든요. 그래가지고 불사조의 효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. 그 다음에 참은 당연히 소환참을 넣으시고 여유가 되시면 소환 피참까지 넣어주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작은 참도 뭐 피 많은 참이란지 필요한 저항참, 화염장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화염저항참을 좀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애니참하고 햇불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. 자, 스킬은 원소 쪽에는 하나도 안 올렸어요. 그 다음에 변신 쪽에는 요거는 저도 하나도 안 찍었는데 지금 여기 스킬이 찍혀있는 거는 야수 때문에 올라간 겁니다. 그리고 소환에는 아무래도 소환두루이기 때문에 메인 스킬이잖아요. 가운데 있는 거는 다 만땅으로 다 찍으세요. 가운데 있는 다 만땅 찍고 남는 스킬은 다 울브레인 신장에 좋습니다. 저는 소환에 집중된 스킬이지만은 요것도 몇 가지 좀 그 선택이 있거든요.
울브렌의 심장에 들어가는 스킬을 좀 아끼든지 아니면은 소환물들에 대한 스킬을 좀 전략을 해가지고 원소 쪽에 뭐 아마겟돈이나 화산 쪽에 좀 찍으셔가지고 화염을 데미지를 좀 주는 그런 세팅도 있고, 그 다음에 뭐 기존처럼 뭐 허리케인을 찍어가지고 캐릭터 주변에 냉기 데미지를 좀 주면서 사냥하는 그런 방법도 있겠죠. 그 다음에 변신에서도 똑같이 그대로 변신해가지고 뭐 흉포한 경로로 달리기 이동 속도랑 피흡을 좀 시키면서 타격을 하면서 하는 세팅도 있고, 아니면 그냥 퓨리로 공격하는 그런 세팅도 있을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곰으로 변신한 상태에서 적들을 기절시키면서 하는 방법, 그런 것도 있습니다. 요거는 선택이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고, 그리고 이제 용병은 이막 용병을 써가지고 위세 용병을 썼어요. 그래서 위세 오라가 발동되고 있고, 그 다음에 무기는 긍지를 썼습니다. 오라에 신경을 쓰는 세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존심이 가장 좋겠죠. 그 다음에 갑옷은 인내 써도 되는데 컨셉이 오라에 대한 퍼포먼스를 좀 집중하다 보니까 일단 찔레 갑옷을 썼어요. 그 다음에 뚜껑은 안다리엘 뚜껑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. 자, 일단 카생을 갈 건데 일단 소환물들 다 소환을 시켜야 되겠죠. 자, 일단은 곰 한 마리, 그 다음에 광포한 늑대는 3마리까지 되고, 그 다음에 일반 늑대는 5마리까지 되죠. 그리고 지금 울브렌의 심장 이렇게 소환시키고, 그 다음에 큰 까마귀는 마우스로 그냥 오른쪽 지정해 가지고 이렇게 클릭을 해주세요. 큰 까마귀 같은 경우는 그냥 가만히 냅두면, 아, 함성 안 질렀구나. 큰 까마귀 같은 경우는 그냥 가만히 냅두면 멍 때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동하면서 마우스로 이 지정을 해주시면은 지정한 곳에 큰 까마귀들이 공격을 합니다. 물리 면역이 나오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영원한 늑대, 요 녀석이 콜드 데미지 주거든요. 그래서 아예 못 잡는 건 아니에요. 근데 빠르게 잡지를 못해요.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이거 보시면 다 뒤에 애들 놀고 있죠? <laughs> 놀고 있죠? 그래서 이 소환드루가 좀 별로다. 네, 너무 놀고 있는 인력들이 너무 많다. 어우, 물리면역. 어우, 물리면역 생각보다 빨리 잡았어요. 그래서 결국은 소환물도 좀 데리고 다닐 거면은 조폭네크가 제일 좋아요. 원거리면 어떤 식으로 히드라처럼 <laughs> 침을 뱉는다든지 그런 거요.
그렇게 해도 그 뭐야 스팀을 통해서 게임이 구동이 돼요. 스팀을 통해서. 그래서 스팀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유비소프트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에픽스토어가 있고 또 뭐 있죠? GOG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사이트가 많죠. 잡았습니다. 뭐야? 아, 잠깐만요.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